거지? 여기를 아까 전에 딱 한 바닥 썼고 지웠잖아요.
네.
이게 한 바닥 쓴 것만 나왔어. <laughs> 지운 거 없어졌어. 네. 아, 정말. 이십일 번 그냥 할게요. <laughs> 어, 잘 보면서 해야 되겠네. 안 보니까 뭐 지원대로 꺼지네. 아, 이게 왜 꺼지냐 보니까 구글 때문에 꺼지네.
구글이요?
어, 구글 그거 말하면 하는 거 있잖아.
아, 아,
그러니까 갑자기 화면이 그걸로 바뀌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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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스턴트.
그러니까 너 내 말가, 말한 거에 인식을 한 거야, 지금. 아, 어, 그건 못 끄나?
끌 수 있어요.
어떻게 끄지?
설정.
설정에서 어떻게 끄나? 나중에 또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
있어요.
<laughs> 네, 쓸데없는 것 때문에 꺼지는구나. 말하다가 어, 왜 꺼졌나 했네. 자, 이십일 번은 갈게요. 아무튼 뭐 얘기를 계속 하다가 이 문제의 포인트는 잘못 본 거는 과감하게 버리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게 준영이를 먼저 쓰고, 준영이가 영 점 오팔 땡이고, 그 다음에 또 우진이가 있죠?
이름 마음에 안 들어요.
왜요? 아는 이름이에요?
나 좀 깊게 아는 이름이에요.
<laughs> 뭐 사람마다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네, 마음에 드는 게 아니, 드는 이름이 아닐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나와 있는 얘도 분수로 고치면 얘는 구십분의 오십팔 빼기 오를 해서 구십분의 몇이에요? 오십삼이죠?
삼.
오십삼이 약분되는 게 있을까요?
어, 네.
느낌상 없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우진이는 고치면은 구십분의 백삼십육 마이너스 십삼이에요. 그러니까 구십분의 빼니까 몇이냐? 백이십삼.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약분이 되나요? 네, 끝까지 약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분을 하면 삼으로 먼저 나눠주니까 삼십분의 사십일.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약분을 끝까지 이렇게 둘 다 해주신 다음에 문제에서 준영이는 누구 잘못 봤대요? 어딜 잘못 봤대요, 준영이가?
분모.
분모. 그러면 과감하게 준영이의 분모를 버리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진이는 누굴 잘못 봤어요?
분자.
분자를 잘못 봤죠? 그럼 과감하게 분자도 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제대로 본 애들이 남은 게 있잖아요.
네.
지금 분모가 삼십을 제대로 봤다는 얘기고 분자는 오십삼을 제대로 봤다는 얘기니까 얘네들 가지고 합쳐서 새로운 분수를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도 오케이?
네네.
자, 이걸 순환소수로 고치라 그랬으니까 나눠야죠. 네. 그래서 나누기를 이제 시작을 할게요. 삼십. 그러면 한 번 들어가면 삼십이고, 그 다음에 이십삼이 남고, 영이 한 번 들어가겠죠? 그럼 몇 번 들어가니? 일곱 번 들어가요?
네.
이백십이고, 이가 남죠? 영이 하나 붙으니까 여섯 번 들어가죠?
네.
백팔십인데 또 이가 남죠?
네.
이제 육이 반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답은 일 점 칠육 땡. 자, 이런 식으로 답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십일 번까지.
할까요?
그러니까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가 많대요.
아, 나 이거 알아.
살이 확진자. <laughs> 네.
아, 나 이거 알아.
네.
이거.
사람들이 이제 밖에 못 나가니까 움직이질 않아서 집에서 뒹굴뒹굴 하니까 그러니까는 운동량이 없어서 살이 확 쪘대. 그래서 확진자가 아니라 확진자래.
근데 여기 확진자 이동 경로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래, 확진자의 이동 경로 뭐냐면 식탁, 소파, 그 다음에
식탁, 소파, 냉장고, 냉장고, 소파, 식탁, 침대, 냉장고, 침대.
<laughs>
선생님, 화장실
네. 어, 갔다 오자.
아, 겁나 웃겨 이거 확진자.
그래, 확진자의 이동 경로 내가 저거 보고 웃겨가지고, 왜냐면 나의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진심으로.
나 오늘부터 아침 점심 저녁 치킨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룡 오빠 광고 모델이라서.
그래서 저는 살을 빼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나 혼자 있어.
너 예전부터 빼려고 얘기하지 않았어?
아니, 근데요, 그때는 포기를 했어요.
아, 맞다. 그때 좀 빠졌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근데 빠졌다가 다시 쪘어요.
네. 그럼 똑같아진 거네요?
아, 아니에요.
네, 한마디로 다이어트 실패인 거죠?
아니에요. 이미 다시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실패하고 시작한 거죠. <laughs> 어, 결론은 내고 갑시다. <laughs> 실패하고 시작한 거죠. 그죠? <laughs> 어, 다시 이제 성공을 하시기를. 네. 한마디로 몸무게가 원래, 원래대로 된 거잖아.
네, 원래대로 돌아갔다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죠.
어. 그렇죠. 아, 그럼 실패라고 할 수는 없네요.
네.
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 어, 원점에서 다시 시작.
원점으로 돌아가.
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네. 자, 이십사 페이지 지수법칙 보세요. 네, 지수법칙을 보려고 하는데 막 떨어뜨려요. <laughs> 네, 자, 자, 지수법칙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용어를 먼저 아셔야죠. 자, 이렇게 써있으면은 우리는 일 학년 때 거듭제곱 할 때 이름을 배웠어요. 이 밑에 있는 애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밑에 있어서 밑이라고 얘기했고, 이 쪼마니를 지수라고 얘기했죠. 네, 그래서 우리는 저 쪼매니를 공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 조그만 애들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을 때에는 지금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이다. 자, 이렇게 써 있으면은 얘네들은 원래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이 곱하기 이에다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돼 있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곱하기잖아요, 전부 다. 곱하기는 계산 순서를 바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한마디로 가로가 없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지금은. 그러니까 얘는 이가 여섯 개 있다고 해서 이의 여섯 제곱이라고 개수를 센 거죠. 근데 이거를 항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는 없으니까 이 방식을 생략을 하는 거고, 이걸 생략을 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밑이 같을 경우에는 위에 있는 숫자를 서로 더해라. 그러면은 지금 방금 밑에 있는 방식으로 계산한 것과 같은 답이 나올 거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계산하는 거 하나. 두 번째로 얘기하는 거는 이의 제곱에 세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다면 얘는 원래 계산을 해주면 이 곱하기 이가 세제곱이니까 같은 게 세 번 곱해진 거예요. 네, 이 모양이죠. 근데 방금 얘기했듯이 곱하기는 위치가 바뀌어도 순서는 상관이 없다 그랬으니까 얘도 개수를 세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여섯 개다. 근데 또 이 방식을 맨날 쓸 수 있냐? 없다. 그러니까 얘는 가로가 있을 경우에는 이의 제곱과 밖에 삼을 서로 곱해서 이의 여섯 제곱이라고 쓰면 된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런 방식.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야 되는 게 나누기 있죠? 자, 이의 네 제곱 나누기 이의 제곱이다. 자, 얘도 실제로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의 네 제곱에 곱하기 역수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럼 역수를 해주면 얘는 이 곱하기 이가 되고 분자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여서, 그러니까 하나 없애고 하나 없애니까 남은 개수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남은 게 뭐가 나와요? 이의 제곱이 나오죠. 근데 이것도 불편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빼, 나누기일 때는 지수를 서로 빼라. 그래서 이의 제곱이라고 쓰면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럼 반대로 쓸 수도 있잖아요. 이의 제곱 나누기 이의 네 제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잘 돌아가고 있구나. 자, <laughs> 역수를 똑같이 해주면 이의 네 제곱분의 일이 돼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고 위에는 이 곱하기 이여서 또 없앨 수 있는 건 없애주니까 남은 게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 거라고. 자, 그런데 거기에서 방금 전에 그러면 이 방식으로도 다시 한번 풀어보면 얘는 뭐라 그랬어요? 이의 제곱에서 빼기 사를 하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이렇게 쓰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는 저기에서 중요한 내용은 나누기에서 뒤에 게 더 큰 수면 절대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쓰지 마시고 어떻게 쓰셔야 되는 거예요? 나, 빼기가 없어지고 남은 애들은 다 분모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 내용을 쓰면 안 된다는 거. 네, 요거를 좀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 지수가 마이너스가 붙는 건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 네. 지수로그라고 다 따로 배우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배우게 되는 내용이고 지금은 절대 쓰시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이 정도로 이제 안다면 여러분들은 슬슬 복잡해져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복잡한 거를 하나 써보면 되겠네요. 마이너스에 삼에 a에 세제곱에 이에 b에 네제곱에 세제곱. 자, 이렇게 썼다고. 자, 그렇게 이제 복잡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뭐만 생각하면 돼요? 이 세제곱은 가로 안에 있는 애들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세제곱 해야 되는 애가 누구누구 있어요? 마이너스도 따로 해야 되고 이도 따로 해야 되고 b 네제곱도 따로 세제곱 해야 되고 삼도 세제곱 해야 되고 a 세제곱도 따로 세제곱 해야 돼서 세제곱 해야 되는 게 지금 다섯 번 해야 되는 거야. 개인별로. 그죠? 그래서 하나하나씩 해서 그냥 쓰시는 게 문제를 푸는 방식이니까. 마이너스를 세제곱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분자 먼저 할 거요. 이를 세제곱하면 음, 팔.
팔
b 네제곱을 세제곱하면
십이.
이십
어, 곱하니까 십이. 자, 분모는 이십칠.
이십칠
a 세제곱은
A의
A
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은 하나씩 정리를 해서 쓸 수가 있게 된다. 자, 이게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분배 법칙하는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아직 설명이 끝나지 않았어요. 자, 설명을 더 해야 되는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 뭐 여기 있는 내용으로 하지 않고 제가 그냥 문제를 낼게요. 자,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거 있었죠? 더하기 이의 네제곱 더하기 이의 네제곱 더하기 이의 네제곱 더하기 이의 네제곱은 어떻게 쓰죠?
이에
어, 이거 어떻게 썼어요?
이에 십이?
이의 네 제곱이 몇 개 더해져요?
네 개.
그러니까 곱하기 사를 하는 거야. 몇 개가 더해지는지 개수를 곱해주는 거야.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의 네 제곱에 곱하기 이의 제곱이 돼서 이의 여섯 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다시 삼의 여섯 제곱 더하기 삼의 여섯 제곱 더하기 삼의 여섯 제곱을 하면 얘는 어떻게 써야 돼요?
삼의 여섯 제곱 곱하기 삼.
음, 삼의 여섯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그러니까 삼의 일곱 제곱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이것도 오케이?
네.
네. <coughs> 그 다음 앞에를 좀 지울까요? 두 문제만 풀고 문제 풀게 할게요. 어려운 거 푸는 거니까. 자, 여기서 어려운 건 정해져 있잖아요. 몇 페이지 볼 거냐면 이십구 페이지 칠 번, 팔 번. 칠 번은 어려운 건데 팔 번은 그래도 풀 수 있죠. 자, 칠 번을 먼저 볼게요. 칠 번 같은 유형은 학교 시험에서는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안 나올 수가 없는 문제야, 이 문제는. 변형하는 문제는. 자, 우선은 변형하는 방식은 얘를 어떻게든 이용을 할 수 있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 우리가 그걸 생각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이 값을 거듭제곱으로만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삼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로 나누면 십육, 이로 나누면 팔, 이로 나누면 사, 이로 나누면 이. 그러니까 이의 다섯 제곱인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의 다섯 제곱이니까 바꿔서 써주면 이의 다섯 제곱에 x제곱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근데 이의 다섯 제곱에 x제곱이라고 꼭 쓸 필요가 있냐? 같은 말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얘랑 얘랑 곱하면 이의 오엑스제곱이 될 수도 있거든요. 뭐 달라요? 아니잖아요. 오랑 x의 위치를 바꾸면 이의 x제곱에 다섯 제곱이라고도 쓸 수 있는 거야. 다를 게 없거든요. 이해돼요? 어차피 같은 값이에요. 자, 근데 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쓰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써놓은 얘를 이용할 수 있는 걸 찾는 거예요. 얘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얘랑 얘랑 얘 중에 뭐예요? 여기 보이죠? 어. 자, 그러면 이의 x제곱 자리에다가 a라고 대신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칠 번의 답은 a의 다섯 제곱이 되는 겁니다.
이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가는데 풀라 그러면 이거는 잘 풀기가 어려운 내용이니까 그러니까 꼭 알아주시고요. 팔 번까지만 풀고 풀, 문제 풀게요. 자, 팔 번에 나와 있는 거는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오의 여섯 제곱. 자, 이걸 n자리의 자연수일 때 n의 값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는 뭘 생각하는 거예요? 이랑 오랑 곱해지는 게 몇 장 나오냐? 얘 몇 장 나와요? 이랑 오랑 몇 쌍 나와? 여섯 쌍 나오죠. 그 얘기는 얘가 원래 이렇게 써 있을 거 아니야. 이가 여덟 번. 정말 원초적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이렇게 여덟 개가 곱해져 있을 거고, 오가 여섯 개가 곱해져 있을 거고, 어이구, 오인데 왜 육이라고 쓰냐. 자, 자, 그러면 이렇게 쌍, 이렇게 쌍, 이걸 찾은 거죠. 그게 여섯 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곱하기 오는 여섯 쌍이 남는데 뭐가 남아요? 이 곱하기 이가 남죠. 그러니까 앞에 사가 있는 거고, 그래서 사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이니까 공이 여섯 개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가 몇 자리냐? 그러면 일곱 자리라고 얘기를 하셔요. 자, 요게 이십구 페이지 팔 번 설명하는 방식. 답은 칠이 답이에요. 자, 이십팔 페이지에 사 번이요. 자, 문제가 뭐라고 나왔냐면 구의 n제곱 곱하기 이십칠의 n제곱은 삼의 이십 제곱. 자, 이런 식으로 써있잖아요. 보니까 밑이 다 다르죠? 음. 근데 제일 작은 숫자는 밑이 삼인 거네요. 그리고 구랑 이십칠도 삼의 배수라는 것 정도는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의 밑을 삼으로 통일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구는 삼의 제곱인 걸 알 거고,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인 걸 알잖아요. 네, 그래서 바꿔치기 할 거야. 요 자리랑 요 자리. 그래서 새로 쓰면 삼의 제곱에 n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에 n제곱, 이게 삼의 이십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당연히 가로가 있으니까 곱하기 해줘야 돼요. 다시 정리하면 삼의 이엔제곱 곱하기 삼의 삼엔제곱은 삼의 이십 제곱이란 얘기고, 자, 곱하기니까 지수를 어떻게 할 수 있어? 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의 이엔 더하기 삼엔이 삼의 이십 제곱이어서 동류항이잖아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더할 수 있어서 삼의 오엔 제곱이 삼의 이십 제곱이니까 오엔이 이십인 거예요. 그러니까 n의 값은 사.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사 번의 답은 n은 사라는 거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